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k'캅스 만들어볼 거예요. 썬더예요.
나는 썬더.
헬리콥터예요. 음, 헬리콥터고요. 음, 캅스의 아이는 경찰 버스. 여기 경찰이라고 써있어요.
전 깜찍이 캅스예요.
이제 나머지 두 개 남았어요. 얘는 터보예요. 검은색이에요.
나는 터보.
음, 걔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한데. 얘는 스피드예요.
난 스피드.
스피드. 나 언제 경찰 버스 많이 봤는데. 다 이제 합체할게요. 아! 아. <laughs> 여기 이렇게 지팡이가 끝에 있어요. 이렇게. 음. 여기 키는 거 있어요. 여기 뒤에 보면 키는 게 있어요. 아! 이거 누르면 소리가 나요. 터보 할 거예요, 이번엔 터보. 얘는 이거 창문 누르면 소리 나와요. 이거 꽂으려면 이 헬리콥터를 해야 돼요. 이건 쓸 데가 없은 게 아니에요. 여기 붙이면 돼요. 이거 두꺼운 부분이 여기 팔같이 가야 돼요. 이번에 스피드로 해볼게요. 또 창문 똑! 안 열리면 해가지고 똑똑. 얘는 모양이 틀려요. 이게 방패인가? 헬리콥터 숭숭! 여러분들 이건 마지막에 할게요. 일단 이렇게 얘 이렇게 이거 이렇게 있다. 이렇게 탁 하고 그 다음 여기는 얼굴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만들었던 것처럼 툭 해야 돼요. 아!
됐어요. 아까 전에 말씀한 것처럼 이건 이렇게 이걸 빼가지고 검이에요. 검. 어, 빠졌네. 음, 이제 음, 이걸 여기 안에 꽂고 꽂아서 위로. 이제 이건 경찰 지팡이 꽂고 이것도 아, 이제 잘 떨어지나 오늘? 어? 음. k캅스 로봇을 다 만들었어요. 음. 이제 소리.
차탄, 나쁜 짓을 하면 안 됩니다.
아.
어서 내 뒤로 피해. 스트롬 쉴드 작동!
아우. <laughs>
모든 범죄는 나에게 맡겨라. k캅스 출동! 헬로 카봇! 안전! 저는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는 K캅스입니다. 여러분은 제가 보호하겠습니다. 꼼짝마! 움직이면 가스건을 쏘겠다. 잘했어, k캅스. 오늘도 good! 차탄, 나쁜 짓을 하면 안 됩니다.
이제 소리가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요. 아, 이거 빠지는 거였지? 오래간만에 해보니 다 까먹었어. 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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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. 아빠 봐, Y, X. 일자로 하면 K. 그리고 이걸 해가지고 A. 이렇게 해서 더 길어진다. 잘 빠짐.